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소멸시효 항변 제기 방법은? 채권자가 소송이나 강제집행을 통해 권리를 주장하더라도 해당 채권이 소멸시효 완성에 해당한다면 채무자는 법원에 소멸시효 항변을 제기하여 청구를 기각시킬 수 있으며, 이는 법원이 직권으로 판단하지 않고 반드시 당사자가 주장해야 인정되는 권리입니다. 항변을 제기하려면 변제기일, 시효기간의 기산점, 중단 사유 여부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야 하고, 차용증, 계약서, 계좌 내역, 내용 증명 발송일 등을 통해 채권자가 시효 내 청구를 했는지 여부를 명확히 따져야 합니다. 채무자는 답변서나 변론기일에서 본 채권은 소멸시효가 완성되었으므로 청구를 기각해달라는 취지로 구체적으로 주장해야 하며, 이를 간과하면 사실상 시효 완성 이익을 상실하게 됩니다. 반대로 채권자는 시효가 중단된 사실, 예컨대 소송 제기, 지급명령 신청, 일부 변제나 채무 승인 등이 있었다는 점을 입증해야 청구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결국 소멸시효 항변은 채무자에게 강력한 방어 수단이지만 증거 부족이나 법리 오해로 기각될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검토와 전략적 대응이 필요하며, 채권자 역시 시효 완성 여부를